네, 반갑습니다. 방금 전에 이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거의 막바지 부분에 갑자기 어디선가 전화가 와가지고 영상을 버리게 됐습니다. 어쨌든 자, 문제를 이제 풀어볼 건데요. 저희가 저번에 봤던 문제랑 상당히 비슷하고 흡사하죠. 이 문제가 이제 제가 저번 영상을 찍으면서 비슷했던 문제들, 그러니까 똑같이 생기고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을 한 페이지에서 이제 같이 풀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찾다 보니까 앞쪽에 있던 그 두 문제가 이제 눈에 보여가지고 그때는 이제 그 두 문제를 풀게 됐고요. 한 장 넘겨보니까 또 똑같이 생긴 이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음 시간에는 요거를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으면 되겠다 생각해서 오늘 이제 강의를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게 지금 이번 챕터에서 가장 마지막 문제예요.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 문제라는 것은 우리가 그 응용 마찰력 문제 풀 때 어땠습니까? 그 가장 마지막 문제가 항상 우리가 생각할 수 있었던 그런 모든 그 응용할 수 있는, 응용이 될 수 있던 모든 조건들이 이제 문제에 들어가 있던 경우가 그 가장 마지막 문제가 항상 됐었죠. 그러니까 이번 문제 역시 얘네가 나름대로 이렇게 생긴 꼴의 문제에서 자기들 생각으로 이제 가장 응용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최고봉의 문제가 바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 있겠구나 하고 지들이 이렇게 연습 문제를 이렇게 여기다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문제를 풀어볼 건데, 그래서 뭐가 이제 응용이 됐는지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뭐가 응용이 됐냐면 역시 똑같이 뭐 조건이라는 것은 똑같아요. 얘가 이제 이 상자를 처음에 이렇게 눌러놓은 상태에서 눌렀으니까 요만큼의 x 변화량이 생겼기 때문에 2분의 1 kx제곱이라는 이 탄성, 이 용수철에서 발생할 수 있는 탄성 에너지의 값이 최고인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였죠. 그래가지고 이 상자를 놓으면은 얘가 거의 B지점에 도달했다가 다시 내려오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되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 찍을 때 설명을 이제 안 드렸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좀 한 문제만 푸니까 시간도 많고 그러니까 또 vocabulary 하나 또 배우고 가자 이거죠. 그러니까 저번에 뭘 설명 안 했냐면 이 레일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마찰력을 많이 배웠잖아요. 얘가 이 롤러에 의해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올 건데 만약에 처음에 올라갈 때 이 레일에서 마찰력이 존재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마찰력이 존재하려면 마찰 계수가 있어야 되는데 마찰 계수가 만약에 존재한다면 얘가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힘을 방해하는 아래쪽 방향에 마찰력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처음에 갖고 있던 그 에너지가 마찰력으로 인해서 마찰 에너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에너지 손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문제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문제들에서는 어떤 단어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냐면은 마찰력이 없다 해서 마찰력을 이제 우리가 friction이라고 쓰잖아요. 그러니까 friction이라는 명사에다가 뒤에 이렇게 less라는 이제 단어를 이제 쓰게 됩니다. 그러면은 frictionless 하면은 마찰이 없는 뭐 이렇게 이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frictionless한 로드다, 아, 레일이다. 그러니까 frictionless 그 마찰력이 없는 이 레일에서 이런 상자가 움직이는데 한번 이제 문제를 풀어봐라 이런 겁니다. 뭐 물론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이런 뭐 FE Civil 영상 강의를 찍고 나중에 시간이 또 되면은 뭐 영어적인 것도 이제 뭐 간단하게 이제 대충 그냥 뭐 강의를 또 찍어볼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때쯤 뭐 가서 이제 또 해서 하면 할 수 있는 말이지만 어쨌든 또 문제 나왔으니까 우리 또 단어 하나 배우고 가는 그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frictionless 하면은 friction이라는 명사 뒤에다가 less를 붙여서 뭐 frictionless, 마찰력이 없는, 뭐 명사 뒤에 less 되게 많이 붙죠. 뭐 대표적으로 speechless라고 있는데 speech가 이제 말, 연설 이런 건데 speech에다가 less가 붙어서 뭐 말이 없는, 그래서 I'm speechless 하면은 뭐 할 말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미국에서 실제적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자, 뭐 어쨌든 문제랑 전혀 상관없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결국에는 아, 죄송합니다. 응용이 되든 안 되든 우리가 그 그렸던 그래프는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원하는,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그러니까 문제를 뭘 풀어야 되느냐를 이제 보니까 얘가 이제 똑같이 눌렀다가 출발하면 B 지점에 가는데 가기 전에 A 지점을 도달하잖아요. 그 A 지점에 도달했을 경우에 이 상자가 가질 수 있는 그 속도의 값을 구해봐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런 어떤 수직적인 거리가 존재하니까 mgh라는 potential 에너지는 당연히 들어가 있을 테고 이번에는 용수철이 또 눈에 보이니까 2분의 1 kx 제곱이라는 값으로 이제 문제를 가지고 풀면 되겠다라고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속도의 값이죠. 2분의 1 kx 제곱과 mgh에서는 그 v라는 어떤 그 값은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v라는 값을 찾기 위해서는 이번에는 운동 에너지인 2분의 1 mv 제곱, v 값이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equation을 사용해야 한다는 게 이제 핵심이 되겠죠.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서 또 이렇게 설명을 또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처음에 맨 처음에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찍 그리고, 그쵸? 그 다음에 방금 말했던 것처럼 EP라는 빨간색으로 역시 표시를 할 거고 mgh라고 우리가 표현이 될 것 같고 파란색에 EK라는 파란색에 2분의 1 mv 제곱이 될 것 같다. 근데 제가 조금 이거 하면서 조금 그랬던 게 뭐냐면 저번에 이제 EK하고 2분의 1 kx 제곱이라 했잖아요. 근데 사실 운동 에너지가 K가 kinetic이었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를 이제 2분의 1 mv 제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제가 2분의 1 kx 제곱도 EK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뭐 EK가 그러니까 2분의 1 mv, 예, <laughs> 2분의 1 kx 제곱이 EK라는 그런 표현은 뭐 그렇게 맞는 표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운동 에너지라는 것은 어떤 에너지, 그러니까 이 속도의 변화에 따른 그 에너지를 이제 운동 에너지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이 뭐야, 용수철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에너지는 어떻습니까? 이 길이의 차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한국말로 제가 보니까 이 위치에 따라서 에너지가 바뀌기 때문에 탄성 위치 에너지라고 이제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위치 에너지 하면은 또 potential 에너지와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EP에 이제 그 2분의 1 kx 제곱이라는 방정식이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뭐 사실 그렇게 뭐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중요하지 않고 FE Civil에서 전혀 뭐 상관이 없는 그런 이제 개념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2분의 문제 풀기 용이하기 위해서 2분의 mv제곱 그리고 2분의 1 kx제곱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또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EP라는 거 우리가 이제 가장 먼저 찾을 수 있는 그 mgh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면 맨 처음 초기 지점은 이제 0m가 되니까 0에서 7m가 될 때까지, 그러니까 B 지점에 닿을 때까지는 이렇게 mgh가 계속 상승을 하겠죠. 그렇죠? 그랬을 경우에 여기까지의 높이가 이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어떻게 표현했냐면 여기를 히트하는 이제 h 값을 뭐 h1이라고 표현을 해서 얘가 이제 7m가 됐을 것이다. 그러니까 7m 최고 지점에 도달했을 때 최고 potential 에너지를 갖게 된다 했죠. 자, 그러면 이번에 2분의 1 mv 제곱이라는 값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 이제 헷갈릴 수 있다는 게 이번 문제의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금 이제 응용이 됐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왜냐면 처음에 멈춰 있잖아요. 처음에 멈춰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항상 어떻게 접근했죠? 처음에 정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항상 속도가 0이었죠. 그러면은 2분의 1 mv제곱 역시 처음에 속도가 0인 지점에서 속도가 올라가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것은 이 B 지점에서 멈췄다가 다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B 지점에서도 멈추고 이 초기 지점에서도 멈추니까 뭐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처음에 만약에 정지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해보면 정지되어 있기 때문에 얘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운동 에너지도 0일 테고 위치 에너지도 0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 자체를 그릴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딱 놓는 순간 발생하는 그 초기 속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초기 속도가 이제 요 2분의 1 mv제곱의 초기 속도 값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중 속도가 왜 제로냐 봤더니 여기서 멈추기 때문에 멈췄다가 다시 떨어지니까 그 속도의 값이 조금씩 이제 감소를 하겠죠. 왜 감소하냐면 역시 얘는 올라가려고 하는 그 초기 속도가 팡 있는데 속도가 이제 위로 방향으로 존재하는데 얘는 mg라는 값으로 중력에 의해서 계속 당겨지면서 동시에 이 용수철에 의한 그 또 당기는 힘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초기의 속도를 계속해서 당겨주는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얘가 멈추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속도의 값은 처음에 초기 속도의 값이 존재하고 나중에 B 지점에 될 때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2분의 1 mv제곱이 여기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저번 시간에 우리 2분의 1 kx제곱 문제 풀었던 거랑 똑같죠? 그랬을 경우에 이제 우리가 궁금한 것은 A 지점이었으니까 A 지점을 이렇게 잡았던 거죠. 이제 A 지점이 여기라는 것은 A 지점이 여기진 않겠죠. 왜냐하면 A 지점까지 가기 위해서는 6m 정도의 그 H 값이 필요한데 H1이 여기 7m 이렇게 됐으니까 한 요 정도가 이제 6m겠죠. 여기로 가면은 mgh 값은 여기인데 여기가 6m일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요 정도의 높이를 우리가 H0라고 이제 표현을 했고 6m가 될 것이다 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역학적 에너지 그 라인이 항상 보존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요만큼의 위치 에너지와 요만큼, 즉 요만큼의 운동 에너지를 갖다 더하면은 이 전체 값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아주 쉽죠. 뭐 이제 뭐 문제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보자면, 그러면 아이고, 여기만큼 갖고 있는 위치 에너지를 먼저 구해볼게요. 위치 에너지는 mgh인데 여기까지 가질 수 있는 요 위치 에너지의 값은 mgh0가 되고, 그 다음에 역시 방금 말했던 요만큼의 이제 요만큼이 이제 공간이 생겼는데 그 공간을 얘가 메꿔준다. 그 운동 에너지가 바로 2분의 1 mv 제곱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다 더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 더하니까 전체 값이 나온다는 거죠. 전체 값은 우리가 2분의 1 mv 제곱을 쓸 수도 있지만 우리가 v 값을 모르잖아요. 이 초차기의 v 값과 요때 상황에서의 걸리는 v 값을 모르기 때문에 v 값을 쓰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그 값을 알고 있는 mg의 전체 값, 즉 h1을 넣어준 7m가 있었을 때의 그 위치 에너지 값, potential 에너지 값을 넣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풀어주시면 되는데, 우리는 저번에 탄성 에너지 해가지고 요거를 전체로 봤는데 이번에는 V 값만 원한다는 거니까, 왜냐면 우리가 M 값을 알잖아요. M 값을 아니까 당연히 V 값도 풀 수 있겠죠. 그러면 얘만 일단 놔두고 2분의 1 mv 제곱을 놔두고 얘를 이렇게 넘긴 다음에 mg로 똑같이 묶어보면 h1-h0가 되겠죠. 그러면은 2분의 1 mv 제곱 그대로 또 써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85kg였고 9.81에, 그쵸? 7-6이니까 그냥 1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즉 이게 85 곱하기 9.81이라는 거죠. 833.859, 뭐 그 이제 운동 에너지니까 단위가 우리가 줄이라 했죠. 줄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V 값이니까, 자, V 제곱은 2를 곱해주고, 그쵸? 2를 곱해주고 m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밑에 m이 들어가니까 m은 뭐라고요? 85kg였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곱하기 2, 85를 나눠주면은 19.62가 되는데 우리가 궁금한 것은 V 값이다. 그러니까 얘를 이제 루트 씌워줘야 된다는 거죠. 얘를 루트 씌워주니까 4.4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뭐 정확하게 4.4m per sec, 미터 per sec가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뭐 결국 똑같은 문제였지만 얘를 2분의 1 mv 제곱을 써야 된다는 그 단서를 이제 찾아내는 것이 바로 이번 문제에서 응용될 수 있었던 그런 factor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상당히 문제풀이는 쉬웠지만 뭐 요렇게도 이제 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질량을 뭐 주지 않았다 하면은 질량을 주지 않았다. 글쎄요, 뭐 이렇게 또 고민하려고 하니까 또 그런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질량이 없어도 되네요. 왜냐면 지금 M끼리 다 날아갈 수 있잖아요. 그 약분이 다 되니까, 뭐 사실 뭐 질량이 없어도 우리가 그 속도값을 구할 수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생각하면은 정말 끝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응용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굳이 자기가 그 문제를 또 만들어 가지고 풀어버리고 풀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예요. 뭐 FE이기 때문에 FE에서 여기 지금 문제집에서 출제된 문제만 잘 풀고 풀어가면서 방금 제가 발견했던 것처럼 이 M 값이 존재하지 않아도 우리가 V 값을 구할 수 있겠구나라는 정도의 그냥 그런 합리적인 의심만 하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런 문제가 나와도 이제 어떻게 풀지 이제 대충 머릿속에서 이제 스텝이 계산이 되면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일일이 다 만들어서 다 풀어보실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 동역학 파트가 뭐 FE Civil에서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만약에 나중에 응용되어 있는 문제가 그 시험에서 나오면은 사실 그냥 넘어가도 돼요. 뭐 다 맞출 필요도 없고요. 합격을 위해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합격만을 바란다면은 총 전체 110문제에서 한 60문제만 맞으면 되거든요. 그 정도만 이제 맞아도 합격을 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정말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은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도 조금 갖게 되시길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